우리는 십수년간 안약의 쓴맛을 인생의 쓴맛이라 생각하며 감내해왔다.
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. 가끔은 쓴맛을 참을 수 없는 내가 별로다. 꼭 슬퍼야 우는 건 아니잖아.
하지만 안약을 넣고 쓴맛이 느껴지면 안약을 잘못 넣은 거다?
진짜?
다들 한 번쯤 사용해봤을 다양한 안약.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안약을 넣었던 방법이 잘못된 걸 수도 있다고? 다음 중 제대로 안약을 넣은 사람은 누구일까요? 1번. 눈꺼풀을 두 손가락으로 벌리고 눈 정중앙에 넣는다. 2번. 안약을 듬뿍 넣고 눈을 깜빡거린다. 3번. 흐르지 않게 눈 점막에 안약 입구를 대고 넣는다. 4번. 안약을 넣고 쓴맛이 날 때까지 눈을 감고 기다린다.
야, 진짜 어렵다. 이거? 이렇게 넣어요. 이렇게 벌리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아, 그냥 넣으면 흐르기만 하잖아요, 바깥으로. 그러면은 별로, 잘 들어갔네? 기분이 안 들어서 전 엄청 깜빡거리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깜빡깜빡깜빡.
눈이랑 코랑 입이랑 다 연결돼 있으니까 쓴맛이 싹 와야 아, 나 지금 제대로 꽂아 넣었구나 싶어서 이거 같아. 이게 맞는 것 같거든요.
사람마다 각양각색인 안약 넣는 방법. 과연 정답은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없습니다. 눈 동자에다 했을 때는 어차피 튀거든요. 실제로는 눈꺼풀, 아래 눈꺼풀 당기고 위를 보면서 아래 눈꺼풀 안쪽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안약을 듬뿍 넣고 눈을 깜빡거리게 되면 전부 다 어차피 다 흘러나와요. 한 방울이라도 제대로 넣고 눈을 살며시 감고 기다리시는 게 더 맞고요. 안약 입구를 눈에다 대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감염의 위험도 있고 실제로 눈 입구에 찔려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쓴맛이 나는 거는 이미 다 코 쪽으로 흡수가 다 넘어갔다는 얘기예요. 코 눈물관을 통해서 코 안쪽으로 흡수가 되고 그래서 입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안약을 넣고 2분에서 3분 정도는 안쪽 구석을 눌러가지고 눈에만 흡수가 되게끔 도움을 주시는 게 좋아요.
헐, 지금까지 안약을 잘못 넣고 있었다니. 충격. 안약을 넣을 때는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된다고 합니다. 우선 손을 깨끗이 씻고 안약 입구에 손이나 눈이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아래 눈꺼풀을 당겨서 주머니를 만든 뒤 그 안에 넣어주세요. 전신 흡수를 막기 위해 눈을 감고 눈 사이를 2, 3분간 눌러주세요. 참 쉽죠? 아, 참! 의사 선생님이 몇 가지 주의사항을 더 알려주셨어요. 안약의 유통기한을 꼭 지켜주시고 렌즈를 낀 상태에선 안약을 넣으면 안 돼요. 2개 이상의 안약을 넣을 땐 5분 이상의 시간 간격을 유지해주세요. 그리고 안약은 절대 네버 가족한테도 빌려주면 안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
어떤 안약인지를 모르고 넣으시다가 순간접착제 넣으시고 오시는 분들이 꼭 1년에 한 분씩은 계세요. 그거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인 안약 제대로 넣는 방법. 이제 올바른 방법으로 눈 건강 꼭 챙기세요.